보스턴의 명문 사립학교 윈터튼 아카데미. 우리 학교는 매년 팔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이 아이비리그에 진학하는 곳이에요. 그날도 평소처럼 일 교시 미적분 수업이 시작되려던 참이었습니다. 톰슨 선생님이 누군가를 데리고 교실에 들어오셨어요. 긴 생머리에 단정한 교복 차림의 아시아계 여학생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친구가 우리 반에서 공부하게 됐어요. 한국에서 왔다고 하네요. 칠판에 수현 킴이라고 적히자 교실이 술렁였습니다. 우리 학교에 아시아계 학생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대부분 미국에서 태어난 중국계나 일본계였거든요. 한국에서 바로 온 전학생은 처음이었습니다. 수현은 작은 목소리로 자기소개를 했어요. 영어 발음이 많이 서툴러서 몇몇 아이들이 키득거리는 게 들렸습니다. 그런데 수현의 표정은 흔들림이 없었어요. 오히려 당당해 보였죠. 제 옆자리가 비어 있었기 때문에 수현은 자연스럽게 저와 짝이 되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수현의 눈빛이 무척 또렷했어요. 첫인상과 달리 긴장한 기색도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수업이 시작되고 톰슨 선생님이 칠판에 복잡한 미적분 문제를 써내려갔어요. 우리 학교는 수학에서 특히 엄격한 편이라 신입생들은 보통 적응하는데 애를 먹곤 했습니다. 그런데 수현의 손놀림이 심상치 않았어요. 노트에 뭔가를 빠르게 적어 내려가는데 옆에서 보니 선생님의 설명을 완벽하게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영어는 서툴러도 수식만큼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 문제 풀어볼 사람? 톰슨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평소라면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을 난이도의 문제였어요. 그런데 수현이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교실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수현은 천천히 일어나 칠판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계산기도 없이 복잡한 미적분 문제를 술술 풀어내기 시작했어요. 암산으로 처리하는 속도가 놀라웠습니다. 톰슨 선생님의 눈이 점점 커졌어요. 완벽해요. 이런 접근 방식은 처음 보네요. 톰슨 선생님이 감탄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박수를 쳤고 다른 친구들도 하나둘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날 점심시간, 저는 용기를 내어 수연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 난 프레야야. 미적분 수업 때 정말 대단했어. 수현은 수줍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thank you. 점심을 함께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수현은 서울의 과학영재학교 출신이라고 했어요. 아버지의 회사 발령으로 미국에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영어는 아직 서툴지만 수학은 한국에서 이미 대학 과정까지 공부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와 수현은 첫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그때는 미처 몰랐지만 이것이 우리 학교를 뒤흔들 변화의 시작이 될 줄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중간고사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윈터튼 아카데미의 중간고사는 보스턴 명문 사립학교 중에서도 가장 어렵기로 유명했어요. 매년 몇몇 학생들은 시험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전학을 가기도 했습니다. 수현이 걱정되었어요. 아무리 수학을 잘해도 다른 과목들은 어떨지. 특히 영어로 된 역사 논술이나 문학 시험은 원어민도 어려워하는데 말이죠. 하지만 수현의 표정은 여전히 평온해 보였습니다. 시험 전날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수현을 발견했어요. 다른 친구들이 시험 전날 벼락치기로 밤을 새울 때 수현은 이미 한 달 전부터 꾸준히 준비해왔더군요. 그날도 오후 여섯 시가 되자 가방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시험 전날인데 벌써 가? 제가 물었어요. 수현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시험 전날은 일찍 자는 게 좋아요. 한국에서 그렇게 배웠어요. 그 말을 듣고 피식 웃었던 제가 부끄러워질 날이 곧 찾아왔죠. 중간고사 결과 발표 날. 전교 석차가 게시판에 공개되었습니다. 일 등부터 오 등까지는 늘 비슷한 얼굴들이었어요. 특히 일 등은 삼 년 내내 앤드류가 독차지했죠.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오 등, 수현 김. 교실이 순식간에 술렁였어요. 전학 온 지 한 달 만에 전교 오 등이라니. 더구나 영어가 서툰 외국인 학생이. 수현의 성적표를 본 친구들은 더 놀랐습니다. 수학은 만점인 건 예상했지만 물리와 화학도 만점에 가까웠거든요. 가장 충격적인 건 영어 과목이었어요. 문법과 어휘는 감점이 있었지만 논술은 높은 점수를 받았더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수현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영어 단어를 외웠다고 해요. 수업 내용도 미리 번역기로 공부해와서 수업 시간에 최대한 이해하려 노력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공부하는 게 보통이에요. 수현의 말에 우리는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보통이라고? 수현의 필기를 본 순간 더 놀랐어요. 교과서 내용을 완벽하게 정리해놓은 노트, 문제 풀이 과정을 체계적으로 분석한 공책들. 이건 그냥 열심히가 아닌 치밀한 학습 시스템이었습니다. 앤드류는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늘 독보적인 일 등이었던 그에게 수현의 존재는 위협으로 다가왔나 봅니다. 운이 좋았던 거겠지. 다음 시험은 다를 거야. 앤드류의 말이 교실에 퍼졌지만 수현은 아무 말 없이 자신의 노트 필기에 집중할 뿐이었어요.
방과 후 수현의 공부법이 궁금해진 저는 같이 공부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수현은 기꺼이 승낙했어요. 그날부터 우리는 매일 같이 도서관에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수현의 공부법은 놀라웠어요. 무작정 암기하는 게 아니라 모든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오답 노트였어요. 틀린 문제를 단순히 다시 푸는 게 아니라 왜 틀렸는지 스스로 분석하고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을 모아서 추가로 공부했습니다. 이런 게 바로 한국식 공부법이구나. 그제서야 수현이 어떻게 영어가 서툰데도 이런 성적을 받을 수 있었는지 이해가 됐어요. 시험 결과 발표 후 한 달, 수현에 대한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수학 문제만 걸리면 누구나 수현을 찾았고 점심시간에도 수현의 자리는 늘 질문하러 온 친구들로 북적였어요. 앤드류의 말처럼 이게 그저 운이었을까요? 다음 시험이 그 답을 보여주겠지만 전 이미 그 결과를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앤드류가 예고한 다음 시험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이번에는 기말고사였고 매년 이맘때면 윈터튼의 분위기는 전쟁터가 됐어요. 특히 이번엔 다들 수현과 앤드류의 대결에 주목하고 있었죠. 저는 매일 수현과 함께 공부하면서 놀라운 것들을 목격했습니다. 수현은 시험 한 달 전부터 자신만의 학습 계획표를 만들었어요. 타임라인이라고 부르는 이 계획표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삼십 분 단위로 쪼개서 과목별 학습 시간을 배분해 놓은 거였죠. 한국에서는 다들 이렇게 해요. 효율적인 시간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수현의 말에 저는 그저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빡빡한 계획을 하나도 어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새벽 오 시 기상, 아침 자습, 수업 중 완벽한 집중, 방과 후 복습까지. 마치 군대 같은 규율이었죠. 시험 전날 평소처럼 도서관에서 마지막 정리를 하고 있는데 앤드류가 다가왔어요. 내일 시험 기대하고 있을게. 빈정거리는 말투였지만 수현은 미소로 답했습니다. 나도 기대하고 있어요. 앤드류 같은 좋은 라이벌이 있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거든요. 시험이 시작되고 첫 과목은 수학이었어요. 문제지를 받자마자 앤드류의 얼굴이 굳어버렸습니다. 이번 시험은 특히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수현은 여전히 평온한 표정이었어요. 계산기도 꺼내지 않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은 물리, 화학, 영어. 모든 시험이 끝나고 일주일 후 결과가 발표됐어요. 그 순간 윈터튼 아카데미의 역사가 새로 쓰여졌습니다. 전교 일 등, 수현 김. 더구나 전과목 평균 구십팔 점이라는 기록적인 성적이었어요. 수학은 당연히 만점, 과학도 만점에 가까웠고 심지어 영어도 구십오 점을 받았더군요. 한 달 전과 비교하면 믿을 수 없는 성장이었습니다. 앤드류는 충격에 빠졌어요. 삼 년간 지켜온 일 등 자리를 처음으로 내주게 된 거니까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수연의 영어 시험지를 본 선생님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논리적인 글쓰기와 깊이 있는 분석력. 이런 답안은 처음 봤어요. 영어 선생님이 감탄했죠. 수현은 영어 실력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논리와 내용으로 승부를 본 거였어요. 교무실은 수현의 시험지를 검토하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특히 수학 답안지는 선생님들 사이에서 화제였어요. 수현만의 독특한 풀이 방식은 기존의 접근법과 달랐고 더 효율적이었거든요. 이건 한국의 수학 교육이 만든 결과물이에요. 수학 선생님의 말씀에 다른 선생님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어요. 수현의 성공이 단순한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의 결과물이라는 걸요. 이 사건은 윈터튼 아카데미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다음 날부터 수현의 책상 주변은 공부법을 물어보려는 학생들로 북적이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앤드류도 수현에게 다가가 조용히 물었다고 해요. 내 공부법, 나한테도 알려줄 수 있어? 저는 옆에서 지켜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진짜 변화가 시작되는구나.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우리의 특별한 전학생, 수현이 있다는 걸요. 기말고사 이후 윈터튼 아카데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방과 후 도서관의 풍경이 특히 그랬어요. 수현의 스터디 그룹이 생긴 거죠. 처음엔 저와 앤드류를 포함한 다섯 명이었는데 어느새 열다섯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프레야, 이거 한국식 스터디 그룹이야. 서로 가르치고 배우면서 함께 성장하는 거지. 수현이 설명해줬어요. 한국에서는 이런 스터디 문화가 일반적이라나요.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라고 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수현의 리더십이었어요. 수학을 가르칠 때는 마치 선생님 같았지만 영어 수업에서는 가장 열심히 듣는 학생이 되었죠. 자존심 같은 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네이티브랑 대화하면서 배우는 게 최고의 영어 공부야.
수현은 저와 대화할 때마다 메모를 했어요. 모르는 표현이 나오면 바로 적어두고 그날 저녁에 복습한다고 했죠. 덕분에 수현의 영어는 눈에 띄게 늘어갔습니다. 반대로 저는 수현에게 수학을 배우면서 충격을 받았어요. 이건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거야. 수현의 설명은 명쾌했습니다. 복잡한 미적분 문제도 기본 개념으로 쪼개서 설명하니 이해가 쏙쏙 되더군요. 앤드류의 변화가 특히 컸어요. 처음엔 자존심 때문에 괴로워했지만 이제는 수현과 가장 열심히 공부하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수현의 방식을 따라하고 나서 공부가 훨씬 재미있어졌어 라고 말하더군요. 어느 날은 앤드류가 자신의 물리 연구 프로젝트를 수현과 상의하는 걸 봤어요. 수현은 한국에서 배운 물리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했고 앤드류는 자신의 실험 경험을 공유했죠. 둘의 시너지는 놀라웠습니다. 우리의 스터디 모임은 점점 유명해졌어요. 다른 반 학생들도 참여하고 싶어 했죠. 특히 수현의 개념 노트는 학교에서 전설이 되었습니다. 과목별로 색깔을 구분하고 마인드맵으로 정리한 노트는 마치 예술 작품 같았어요. 이게 바로 한국의 스터디 플래너야. 수현이 알려준 시간 관리법도 우리 모두의 학습 습관을 바꿔놓았습니다. 아침 자습, 수업 중 집중, 즉시 복습. 처음엔 힘들었지만 어느새 습관이 되었어요. 선생님들도 변화를 눈치채셨나 봅니다. 수업 중 학생들의 참여도가 높아졌고 질문의 수준도 깊어졌거든요. 특히 수학 시간에는 한국식 풀이 방법을 공유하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수현, 너는 정말 훌륭한 선생님이 될 거야. 어느 날 물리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수현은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저었지만 저는 동의했습니다. 수현은 가르치는 재능이 타고난 것 같았거든요. 한 학기가 지나고 우리 스터디 그룹 모두의 성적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값진 건 우리가 배운 함께 공부하는 법이었어요. 혼자만의 성공이 아닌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방법을 말이죠. 프레야, 난 너한테 정말 고마워. 어느 날 수연이 갑자기 그렇게 말했어요. 영어도 가르쳐주고 미국 친구가 되어줘서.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사실 고마워해야 하는 건 우리였는데 말이에요. 학년 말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수현이 전학 온 지도 벌써 일 년이 되어가는 시점이었습니다. 우리 스터디 그룹은 이제 윈터튼 아카데미의 자랑이 되었어요. 다른 반 선생님들도 자신의 반에 이런 스터디 그룹을 만들고 싶다고 하실 정도였죠. 그러던 어느 날 대학 입학처에서 방문이 있었습니다.
엠아이티와 하버드 입학사 정관들이었어요. 매년 있는 방문이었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습니다. 그들은 특히 수현과 우리 스터디 그룹에 큰 관심을 보였어요. 한국의 수학 교육 시스템을 미국에 성공적으로 접목시킨 흥미로운 사례네요. 엠아이티 입학사 정관의 말이었습니다. 수현의 학습 플래너와 스터디 방식을 꼼꼼히 살펴보더니 우리 모두의 성적 향상 그래프에 특히 주목했어요. 앤드류가 먼저 엠아이티 조기 전형에 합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건 다 수현 덕분이야. 앤드류의 말에 수현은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저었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었어요. 앤드류의 자기소개서에는 수현과의 스터디 경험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다는 걸요. 수현의 진로도 결정됐어요. 엠아이티 물리학과와 하버드 응용수학과에서 모두 러브콜을 받았지만 결국 엠아이티를 선택했습니다. 앤드류랑 같이 공부하고 싶어서요. 수현의 말에 우리 모두 웃었어요. 라이벌에서 최고의 친구가 된 두 사람을 보는 게 신기했습니다. 저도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브라운 대학교 조기 전형에 합격했거든요. 제 에세이의 주제는 문화적 다양성이 가져다준 학문적 성장이었습니다. 수현과의 일 년이 제게 준 영향을 썼더니 입학사 정관들이 높이 평가했다고 해요. 우리 스터디 그룹의 다른 친구들도 하나둘 좋은 소식을 전해왔어요. 모두 명문대에 지원했고 대부분 합격 소식을 받았습니다. 우리만의 특별한 공부법이 입학사 정관들의 눈에 띄었나 봐요. 수현, 너는 정말 우리 학교를 변화시켰어. 졸업을 앞두고 교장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우리 스터디 방식은 학교의 공식 프로그램이 되었어요. 윈터튼 스터디 시스템이라고 이름 붙여진 이 프로그램은 다음 학년 신입생들에게도 적용될 예정이라고 해요. 졸업식 날 수현이 대표 연설을 했습니다. 일 년 전 서툰 영어로 자기소개를 하던 모습이 무색하게 수현은 유창한 영어로 연설을 이어갔어요. 혼자만의 성공이 아닌 함께 성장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것이 제가 윈터튼에서 얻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생각했어요. 우리는 단순히 공부만 잘하게 된 게 아니었다고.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각자의 장점을 배우며 진정한 친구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모두가 한 단계 더 성장했다는 것을. 프레야, 엠아이티에서 보자. 수현의 마지막 인사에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난 브라운이야, 바보야. 하지만 주말마다 만나서 공부하는 건 어때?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는 거겠죠. 이렇게 우리의 고등학교 생활은 끝이 났지만 수현이 가져온 변화는 계속될 것 같아요. 다음 학기에 입학할 신입생들은 이미 윈터튼 스터디 시스템에 대해 들었다며 기대에 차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시작한 작은 변화가 이제는 하나의 전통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 구독자님들의 댓글은 사연자님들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